안녕하세요. 알려두오입니다. 지난 시간 이정훈 교수님의 발언에 이어 오늘은 안희환 목사님의 다소 충격적인 발언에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회의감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같은 성경을 보며 같은 하나님을 믿는데 이렇게 다를 수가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안희환 목사님의 발언에 대한 저의 입장을 오늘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안희환 목사님은 어제 CBS가 반기독교적인 방송이기 때문에 각 교회들이 후원을 끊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누구나 알고 있지만 CBS는 기독교 방송입니다. 그런데 이런 방송 매체를 향해 반기독교적이라고 강하게 비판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안희환 목사님은 CBS에 세 가지 방송의 흐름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 후원을 끌어내기 위한 은혜로운 방송, 예를 들면 새롭게 하소서 같은 프로그램이죠. 두 번째는 완전히 기독교적인 것도 아니고 반기독교적이지도 않은 헷갈리게 하는 그런 방송입니다. 잘잘법을 예를 들어 설명했습니다. 세 번째는 노골적으로 잘못된 방송이 있다고 합니다. 차별금지법을 옹호하는 방송, 퀴어 신학 옹호하는 그런 책을 소개하는 것들이죠. 또 김현정의 뉴스쇼, 노컷뉴스 같은 그런 좌편향적인 프로그램들이 바로 노골적으로 잘못된 방송들이다. 그래서 이런 잘못된 방송을 내보내는 CBS는 반기독교적이고 반성경적인 방송 매체이기 때문에 각각 교회들이 후원을 끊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CBS는 반기독교적인 방송이 맞을까요? 안희환 목사님이 첫 번째 주장했던 교회 후원을 끌어내기 위한 은혜로운 방송이라는 측면, 예를 들어서 새롭게 하소서와 같은 프로그램들이 교회 후원을 끌어내기 위한 일종의 마케팅 전략이라고 보는 건 팩트가 아닌 지극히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안희환 목사님의 은혜로운 설교는 성도들의 주머니 속에서 헌금을 끌어내기 위한 작업이라고 누군가가 비판할 때 과연 안희환 목사님도 동의할 수 있을까요? 주장은 주장일 뿐이지 그 주장이 사실이 되기 위해선 근거가 필요한데 그런 근거 없이 주장만 내세우는 건 단지 비판을 목적으로 아무 말 대잔치를 하기 때문인 겁니다. 또 100번 양보해서 CBS는 방송 매체입니다. 교회와 다르게 수익 창출이 필요합니다. 자원봉사단체나 NGO가 아니라는 거죠. 은혜로운 간증을 성도들에게 흘려보내고 이에 대한 합리적이고 합법적인 대가를 받는 게 문제라고 한다면 안희환 목사님이 타교에 가서 집회를 인도하고 받는 사례금도 똑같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완전히 기독교적이지도 그렇다고 대놓고 반기독교적이지도 않아서 성도들로 하여금 헷갈리게 하는 방송이 있다며 그 예를 잘잘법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잘잘법은 기독교적이지도 또 반기독교적이지도 않은 회색지대로 표현했을까요? 그리고 그 근거는 무엇일까요? 안희환 목사님은 이에 대한 근거로 잘잘법에 출연하는 목사님들의 개인적인 정치 성향을 내세웁니다. 김기석 목사님이나 이재철 목사님이 현 정부의 종교 탄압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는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현 정부가 코로나를 대응하며 방역에 힘을 쏟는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교회에 대해 제재를 가하는 것에 대해 기독교 내에서도 아직 의견이 분분합니다. 한쪽은 종교 탄압이라고 하며 또 다른 한쪽에서는 교회가 오히려 세상의 모범이 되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음에 대해 사과하는 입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쪽이 확실하게 기독교적이거나 성경적이라고 할 만한 소통과 정리가 되지 않은 이슈입니다. 이렇게 아직 소통과 정리가 되지 않은 이슈에 대한 개인적인 입장 차이를 어떻게 반기독교적이나 반성경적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러한 권위는 누구로부터 부여된 권한일까요? 또한 안희환 목사님은 김기석 목사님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에 앞장서면서 심지어 촛불 집회에도 열심히 했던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에 앞장서고 촛불 집회에 참여하면 다 반기독교적이고 반성경적일까요? 박근혜 전 대통령은 국정농단 사건을 일으켜서 대한민국 민주주의 정치사를 후퇴하게 한 장본인으로서 분명한 과실이 있고 또 한 나라의 국정을 책임져야 하는 수장으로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불법을 저지른 범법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받아야 할 책임의 대가를 치른 것뿐이고, 이 과정에서 촛불 집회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랑스럽게 여길 만한 가치가 있는 한국적 민주주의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 참여하고 열심을 낸 것이 왜 성경적이지 않은 것일까요? 오히려 불법을 자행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옹호하는 게 더 반기독교적이지 않을까요? 이런 정치적 견해 차이는 얼마든지 있다고 양보해도 정치적 견해 차이가 어떤 논리 과정을 거쳐서 반기독교적, 반성경적이라는 프레임이 등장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신과 정치적 색깔이 다르면 반기독교적이거나 반성경적이라고 논리적 비약을 일삼으며 한 사람을 매도하고 비난하는 것, 저는 이것이 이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안희환 목사님은 노골적으로 잘못된 방송, 특별히 차별금지법을 옹호하는 방송, 예를 들어서 김현정의 뉴스쇼나 노컷뉴스를 이야기합니다. 이런 프로그램들이 좌편향적이란 이야기겠죠. 이 주장에도 많은 논리적, 성경적, 신학적 모순들이 존재합니다. 좌편향적이고 진보적인 언론은 그러면 죄다 반기독교적, 반성경적이란 이야기일까요? 그렇다면 우편향적이고 보수적인 언론들도 죄다 반기독교적이고 반성경적일까요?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정치적 좌편향, 우편향이 어떻게 성경적이거나 반성경적이란 기준이 될 수 있을까요? 정치적 성향이 성경적 기준을 압도한다는 것일까요? 아마도 안희환 목사님은 좌파 또는 진보 세력은 사단의 세력으로 규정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진보 정권인 현 문재인 정권도 역시 좌파, 주사파, 사단의 세력이라고 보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거는 전형적인 색깔론 또는 흑백 논리의 프레임입니다. 하나님은 우파의 하나님도 아니고 보수의 하나님도 아니고 진보나 좌파의 하나님도 아닙니다. 보수 우파나 진보 좌파 모두 각각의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어느 한쪽만이 성경적이라고 말하거나 반대로 한쪽은 극단적으로 치우쳐서 반성경적이라고 말한다면 그 사람의 역사 인식과 정치 철학의 수준이 얼마나 어린아이 수준인지를 스스로 증명하는 셈인 거죠. 이 차별금지법에 대한 것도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차별금지법을 옹호하면 다 반성경적이고 반대하면 다 성경적입니까? 지금의 한국교회, 특별히 보수적인 성향의 목사님들이 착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동성애 문제와 차별금지법 문제를 구분하거나 구별하지 못하고 동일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차별금지법을 옹호하면 마치 동성애를 옹호하는 것이라 생각하는 거죠. 얼마나 유치하고 바보 같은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래서 목사들이 먼저 기본 상식을 배워야 하는 겁니다. 기본 상식적인 수준조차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제가 지금 일일이 설명해야 하는 거죠. 동성애가 죄라고 하는 부분과 차별금지법이 사회법으로 규정되는 부분은 완전히 다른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동성애가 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차별금지법에 대해선 찬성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반대로 동성애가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도 얼마든지 차별금지법을 반대할 수 있습니다. 동성애는 성경적으로 분명히 죄가 맞지만 그렇다고 동성애자들이 사회 안에서 차별을 받는 문제는 또 다른 영역이라는 이야기죠. 물론 이 과정에서 교계가 우려하는 부분들에 대해 정부에게 충분한 입장을 전달하고 법안의 세부 조항을 디테일하게 다듬어야 하는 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마치 차별금지법을 옹호하면 동성애가 죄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으로 몰아가서 결국에는 반성경적이란 프레임을 씌운다면 너무나 기본적인 소양이 부족하다는 반증이 아닐까요? 그리고 100번 양보해서 지금 교회가 할 일은 차별금지 법안이 통과되는 것을 막는 일에 혈안이 되는 게 아니라 동성애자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어주고 안아주는 일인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우리가 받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알게 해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러나 한국교회는 마치 만달란트 빚진 자가 100데나리온 빚진 자의 멱살을 잡고 있는 느낌이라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뿐만 아니라 안희환 목사님은 여기에 더해서 CTS 극동방송은 경고 조치를 받았는데 CBS는 받지 않았다. 그 이유는 바로 CBS가 차별금지법에 우호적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차별금지법에 우호적인 CBS는 봐주고 CTS는 눈에 찍혀서 경고 조치를 받았다는 이야기죠. 제가 그래서 팩트체크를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극동방송이 차별금지법을 다룬 방송에서 단순히 포괄적인 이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의견 정도가 아니라 사실을 왜곡하는 주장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에 대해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경고 조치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CBS가 차별금지법을 옹호해서 특혜를 받고 극동방송은 차별금지법을 반대해서 징계를 받은 게 아니라 사실을 왜곡해서 시청자들로 하여금 혼란을 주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시정명령과 함께 경고 조치가 주어진 것이죠. 그렇다면 적어도 기독교 방송에서 사실 확인도 하지 않고 아니면 말고식으로 사실이 아닌 왜곡된 내용들을 여과 없이 그대로 송출했다면 이 자체로 이미 부끄러워야 하는 게 아닐까요? 기독교 방송을 떠나서 세상 방송 윤리에서도 하지 않을 법한 그런 잘못을 했는데 마치 이걸 정부가 일부러 한쪽은 봐주고 한쪽은 압박하는 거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억지 주장입니다. 적어도 이런 말을 하려면 좀 사실 확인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희환 목사님이 하는 말들 중에 사실 확인도 없이 왜곡된 게 너무나 많아요. 거짓말하지 말라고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는데 정작 본인이 이런 부분에서 반성경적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안희환 목사님은 영상 후반부에서 CBS 방송에 대한 후원을 끊지 않는 교회가 있다면 교회를 떠나야 한다고 주장하기까지 합니다. CBS에 후원하는 건 악에 동참하는 것이고 악을 지지하는 일이기 때문에 교회가 후원을 끊지 않는 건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라고까지 언급합니다. 사실 이런 발언은 굉장히 심각한 수준의 발언입니다. 자신이 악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CBS 후원을 내세웠기 때문이죠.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거론하며 자신의 생각과 다른 사람들을 악의 세력이라고 규정하는 일들은 넘지 말아야 할 최소한의 선을 이미 너무 많이 넘어버린 느낌이 듭니다. 이미 자신이 판단자가 되어서 나와 정치적 또는 신학적인 결이 다르면 무조건 적으로, 악으로 간주한다는 건 일종의 폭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한국교회 이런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게 가슴이 아프고 또 이런 분들 때문에 순진한 성도님들이 이런 생각에 동조되어 가는 일들이 너무나 아프고 화가 납니다. 부디 안희환 목사님, 자신의 생각이 마치 성경적인 것과 반성경적인 것을 가르는 기준으로 삼는 이 영적인 교만과 우월에서 벗어나시길. 목사님 같은 분들 때문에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쌍욕을 먹는 겁니다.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차라리 목회에나 전념하세요.